요렇게 해서 육천 원, 요렇게 해서 팔천 원이야. 여기 끝에 것만 금액을 줘. 이천 원. 팔천 얼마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요즘에는 어떻게 가능해졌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들어온 것들은 중복거리가 엄청나게 슈킹을 하기 때문에 이거 진짜 새겨 들으세요. 배달판 떠날 때는 제발 조용히 떠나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뜻하는 바가 있어서 그만두는 거 존중합니다만 간혹 게시판에 자격증을 따라 기술을 배워라, 배달 말고 다른 일을 해라, 공장에 들어가라 훈수를 두는 분들이 계신데 여기 회원님들 바보도 아니고 그런 거 몰라서 배달판 있는 게 아닙니다. 배달 외에는 딱히 다른 일을 어려, 하기 어려운 분들도 있고 개인 사정상 배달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시간을 프리하게 쓸 수 있는 배달이 너무 좋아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조언이 아닌 오지랖으로 들리고 기운은 빠지는 소리 들립니다. 당연하죠. 제가 이거 항상 이런 말 하지 말래잖아요. 그래서 훈수 두시는 분들 본인은 힘든 건 알, 알겠는데 도대체 뭔 말씀을 하고 싶은지 모릅, 모르겠습니다. 배달 카페 와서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면 대체로 배달 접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일수록 배달판에 오래 남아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배달 접어야 돼, 뭐 접어야 돼 하는 애들이 제일 오래 남아있어. 왜? 상대편 없애려고. 진짜 떠나는 사람 말도 안 하고 떠나요. 원래 그러니까 자기 목적에 의해서 어디 일을 하고 있었으면 그거는 가. 근데 꼭 경쟁자 제거하려는 그 심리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우 배달판 떠나야 돼, 이거 뭐, 뭐 어쩌고 부정적인 인식 다 심어줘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시켜가지고 그 사람들 다 떠나게 만들고 지가 하려고 그래. 그러면 안 돼. 어, 제가 아는 동생도 이 버스처럼 뭐 갔네, 배달판 떠나야겠네, 접네, 어쩌네 하면서 오 년째 하고 있네. 같이 어울리던 무리들 다 좋은 기회 얻어서 떠났는데 정작 본인 혼자만 배달판에 아직도 남아있어요. 오늘도 배달 접는다 떠들더이다. 제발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 훈수랍시고 기운 빠지는 오지랖 소리는 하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베플지사 등급제 노예제도를 전국적으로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뭐야? 보니까 야, 아니, 이 형님들 잘 보세요. 베플지사 이게 업그레이드해서 내용이 나와. 이거 누구 읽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좋은 것 같아요? 베플은 관리자 지사장만 돈 버는 거예요. 지사장의 부, 그, 그거 니즈에 맞춰서 만들어서 공지사항을 띄잖아. 그럼 뭐냐? 돈 버는 사람 누구냐? 지사장이야. 베플 라이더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니까요. 라이더는 그냥 벌어주는 일감일 뿐이고 거기서 돈을 벌어들이는 사람이 지사장이라고. 그러니까 지사장에 맞춰서 공지가 내려오잖아. 관리 수수료 지급 기준 리뉴얼. 배달 성과에 따라 관리 수수료를 더 정교한 기준으로 지급해드려. 이 의도가 뭐야? 배달 라이더에게 라이더 너 몇 건 하면 얼마 더 줄게 라고 공지를 하는 게 아니라 지사장에 맞춰서 공지를 한다고. 그러니까 생각을 하세요, 형님들. 베플 쿠플 하시는 분들, 내가 들어가서 이거 내가 돈 버는 거다 절대 아니야. 그러면서 스케줄 잡고 막 어, 존목질 당하고 다구리 당하고 그러는데 웬만 무조건 나오십시오. 배차 수락률 무조건 강제로야. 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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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
배차 수락률 팔십 퍼센트 이상 달성. 와. 아니, 한번 물어봅시다. 이거 다 팔십 퍼센트는 나는 배달을 하면서 해본 적이 없어요. 이게 어떻게 팔십 퍼센트를 유지하면 개 쌉똥콜 들어가고 막 돈도 안 되는 콜 들어가고 스트레스 이빠이 받을 텐데 이거 어떻게 유지합니까? 팔십 퍼센트 수락률을 어떻게 유지해? 저는 배민이, 배민 커넥트가 탄생한 이후에 팔십 퍼센트를 해본 적이 없어. 제일 높아봤자 삼십 퍼센트 이내야. 삼십 퍼센트. 내 옛날에는 이제 그, 그 언제야, 이제 메로나 시절에는요, 그땐 삼십 퍼센트 이내였고 지금 뭐 거의 한 십몇 퍼센트로. 아니, 왜냐면 그렇게 갈 콜이 없어. 배달비가 너무 작아지고 이거 수락하는 순간 그냥 내가 보, 노예 봉사하는 거야. 그래서 거절을 할 수밖에 없어. 놀러 다니는 <laughs> 구조면 가능. 아니, 노, 일하는 게 아니라 논다는 가정하에는 뭐 팔십 퍼센트 가능하겠지 그냥. 저거 지사 총 수락률이. 그러니까요. 이 수락률을 그러면 어떤 사람은 뭐 예를 들어 뭐 적게 하고 어떤 사람은 많이 하면 뭐 구십 퍼센트 해야 돼. 대부분 다 같이 비슷하게 팔십 퍼센트로 맞추겠지. 그리고 이제 만약에 팔십 퍼센트가 안 되면 야 이번에 백 퍼센트로 수락해라 라고 하겠지. 이거 안 돼. 시간대별 목표 슬롯 달성. 뭐 이런 걸 하냐. <laughs> 목표 슬롯 달성? 한 주 중 이십팔 개 슬롯 중 이십오 개 이상 백 퍼센트 달성. 두 가지를 달성해야지 수수료를 지금 누구한테? 지사장한테. 어? 수수료는 지사장한테. 누가 돈 벌어? 지사장한테. 배플쿠플 누가 돈 벌어? 지사장이 번다고요. 이게 뭐니? 등급 마스터, 다이아, 골드, 실버, 브론즈. 진짜 진짜 이건 너무했다. 아무리 따라한다고 해도 아무리 뭐 한다 해도 이거는 완전 따라한 거 아니야. 여기다가 이제 챌린저만 있으면 그거네. 그랜드마스터하고. 이 분이 제가 제보 온 대로만 일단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마 이걸 보고 어? 뭐야? 어? 딱 캐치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 한번 보세요. 정조님 안녕하세요. 지난번 비마트로 약간 아리송하셨죠? 하지만 이 콜이 사천오백칠십팔 원이에요. 그리고 그 콜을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밑으로 가는 거 콜 하나 또 떴죠. 지도 보이시죠? 근데 이거는 칠천삼백삼십팔 원이야. 칠천삼백삼십팔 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콜이 또 떴어. 같은 집에서. 근데 이거는 칠천삼백팔십육 원. 그러니까 총 세 개를 픽업한 거예요. 총 세 개. 이건 칠 점, 금액이 다 다르잖아요. 하나하나씩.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이제 제보입니다. 정산을 받았는데 칠천팔백 어쩌고가 이천육백 원. 그 다음에 칠천삼백 어쩌고가 이천칠백 원으로 바뀌어 있어.
아, 나라라 봉도라님. 와, 역시 방송을 오래 보니까 딱 한 번에 또 캐치를 하네. 방송을 오래 보니까 한 번에 캐치를 해. 그러니까 이 사람의 제보는 그거예요. 아니, 나 칠천 원짜리 두 개 받았고, 뭐 예를 들어 사천 얼마짜리 받았는데 정산 보니까 이렇게 돼 있대요. 그래서 고객센터에 전화하니까 너 이천 얼마 맞아. 이게 뭐냐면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항상 항상 거절하라고 했잖아요. 처음에 봐봐요. 지도를 잘 봐요. 지도. 처음에 여기서 여기 가는데 사천오백칠십팔 원이죠. 제대로 해줬어. 그 정상 금액에도 제대로 나와. 사천오백 원 이거는 깎이지도 않고 더, 더 주지도 않아. 여기서 여기 가는 금액 사천오백칠십팔 원 이거 줬지. 그 다음에 이거 사천오백칠십팔 원 이제 보이죠? 밑에 이 지도를 보면 이 그림판으로, 아니 그 낙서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를 보면 여기에서 여기를 배달 가고 여기에서 여기를 배달 가고, 그러니까 처음에 빨간 색깔을 정해줘야 되구나. 처음 배달이 얘를 얘 배달 사천 얼마, 그 다음에 두 번째 게 이게 칠천삼백삼십팔 원이죠. 얘가 얘를 배달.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금액을 준 거야? 색깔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금액을 준 거야? 여기서 여기 금액만 줬다고 이천 원으로. 근데 처음에 처음에 콜을 넣을 때는 너 한 콜만 가면 칠천 원이야. 그건 마치 그 거리야. 근데 너 이거 두 개 묶어가지 이천 원으로 가. 이거 알, 제가 배달비 제일 큰 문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 제일 큰 뭐야 배달비 문제가 뭐야? 우리 기본 단가 올리는 게 문제가 아니야. 같은 거리 금액, 중복거리 금액 빼버리는 게 이게, 이게 정말 큰 거예요. 이거는 이때까지 제일 하는 것 중에 어, 없애야 될 일 순위야. 그래서 아까 이 달러로 되어 있던 게 여기 전달지 빨간색 콜의 전달지가 여기 파란색 전달지로 갈 때는 이 달러 금액 맞아. 그러면 합승 뿜빠이. 그래, 합승 뿜빠이야. 저저거리 쿠팡에서 그, 와, 잘하신 시작도 맞아. 걔네들이 먼저 했어. 응? 이거 그래서 이 달러고 지금 저게 아니 오류라고 해서 막 저한테 제보를 하셨는데 오류가 아니라 같은 거리 금액 제외하고 쳐넣는 놈들입니다. 이거 방송 보신 분 음식에서 지금 방송도 이거 몇 시간 했어? 아니 언제야? 딱 일 년 전이야. 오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이십팔일. 음식에서 같은 거리 중복거리를 빼기 시작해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비마트도 이제 그렇게 뺀대. 근데 비마트를 뺄 때 우리 이때도 음식콜은 타되 비마트는 빼지 맙시다. 왜? 중복거리 금액 빼는 거. 그 제가 이거 서울 시내 다 돌았어요. 다섯 시간, 처음에 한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라이브 방송. 모든 지점 비마트 가서 여기 비마트 갈 때마다 졸라 웃긴 거. 내가 여기 가서 이야기를 해요. 돌려봐. 그럼 뭐라고 하냐면요. 아니 라이더님 오늘 비마트 거부인 거 아시나요? 아시는 분이 있고 없는 분이 있어. 이거 계속 지금부터 타면요. 같은 거리 금액 중복거리 금액 빼버립니다. 우리 난리 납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오늘 그러니까 음식콜 타세요. 차라리 오늘 음식콜은 이때 타는 날이었어. 음식콜은 타되 같은 거리 비마트는 이것만 오늘 하루만 셧다운 시켜보자. 그래서 제가 모든 비마트를 돌았다고요. 서울을 라이브 방송 키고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독려를 했는데도 알고 있는데도 이해, 일해 일했어. 결국에 우리의 결과가 뭔데? 지금 저기 저 뭐야 로드러너가 뭔데? 제가 이거 그때도 진짜 돌아다니면서 막 정조 온다 하면 맨날 그러니까 비마트 콜 빼던 애들이 정, 방송 보다가 정조 온다고 하면 비마트 안 들어왔어. 이거 지금 강 그러니까 서울 쭉 한 바퀴 돈 거예요. 서울을 다. 한 번도 안 쉬고. 내가 이거 비마트 하지 맙시다. 이거 하지 맙시다. 밥 이거 그때 그 누구야? 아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여기서 밖에서 밥 먹으면서 왜냐면 하루 종일 다 돌아야 되니까 김밥 주셔가지고 진짜 여기 길, 길거리 여기 어디야 여기서 밥 먹고 방송하면서 그러면서 방송 보면서도 아우 형님들 제발 오늘만큼 살짝 돌아보니 포크님 하루사님 기사님 때문에 이때는요 음식콜을 타라고 했어. 음식콜은 타도 됐었어. 그럼 음식콜만 그날만 타면 되잖아. 굳이 비마트에 이제 우리가 안 탄다고 하니까 안 타는 사람이 한 반 정도 돼버려봐요. 그러면 콜 막 단가도 올라가고 하냐 좋다고 가서 비마트만 오지게 뺀 거야. 밥 먹고 어? 계속 돌아다니면서 어? 쭉쭉쭉 하루 종일. 이때는 이제 세팅이 배달하는 라이브 방송을 제가 안 했기 때문에 세팅이 제대로 안 되어 있어서 얼굴을 보여주는 형식이고 이제 지금 세팅이 잘 되어 있죠. 하늘 봐봐요. 이거 돌아다니면서 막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강남 어 강남분에 가서 하면 안 된다. 어 뭐 안 된다. 내가 얼마나 목, 목소리 치면서 외치면서 했는데 타는 사람들 오지게 많더라고. 여기에 맨 마지막에는 그때 그 우리 상일동 그 싱크홀 사건 있죠. 그때 그 이게 안타까운 일을 당하신 분이 저랑 인터뷰도 해요. 그러면서 정조님이 이렇게 힘써주시는 거 알고 우리도 다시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어, 배달 환경을 바꿔보자. 그만하셨던 분이어서 제가 거기도 찾아갔잖아요. 돌아가신 거 거기 장례식장도. 꼭 그렇게 열성적으로 우리 힘을 모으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게 벌어져. 하여튼 근데 그래가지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했는데 결국에 우리 미래는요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더 한번 한마디 더 그 해드릴게요.
지금에서 또 가만히 있죠? 더 내려가. 더 지옥 나라꾸러기로 갈 거야 아마. 우리가 싱크홀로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뭐, 아, 뭐 이제 우리 형님들 막 그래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서명할 때 해달라, 뭐 노조 뭐 할 때 해달라, 어, 뭐 이렇게 되면 많이 해주셔서 요즘에는 그래도 제가 뭐라고 안 하는데 해, 해야 돼요. 그래야 바꿀 수 있다니까. 이때 이 중복거리 제외 이걸 얼마나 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또 미니 시급 조절 들어간다. 평소보다 시급도 땡겼더니 조절 들어가 주시면 콜이 안 들어오거나 근거리 이따리만 폭격하니 지역도 이동 중인데 왜 그러냐. 한번 정님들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천천하게. 주문량을 보세요. 여기 주문량 이천이백이십만인데 일 년 전부터 봐봐. 이십사 년도 그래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도 필요 없고 주문량 봐봐. 거의 그대로야. 쿠팡은 사실 자체적으로 이제 좀 만들어낸 게 있어요. 요기요걸 육백만에서 먹긴 했지만 자기네가 자체적으로 만들어낸 게 있어. 그래서 그건 조금 해도 주문량이 거의 비슷해. 그러니까 꽉 찼어. 요기요도 꽉 찼어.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 이상 주문량 올라가기가 정말 힘들어져요. 근데 신규 유입은 지금 무분별하게 들어가 있어. 배세 가봐. 맨날 돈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번다고 맨날 써. 신규 유입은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왜 그러냐? 보세요. 이건 항상 느끼실 거예요. 플랫폼의 방향. 똘똘하고 잘하는 라이더 한 명. 어, 평범한 라이더 뭐 다섯 명. 다섯 명까지 너무, 아, 다섯 명으로 일단 해보죠, 그러면. 어떤 걸 선택할 것 같아요? 플랫폼에서. 플랫폼에서 진짜 똘똘하고 일 잘해. 얘는 오배송이 절대 안 나고, 진짜 얘가 배달하면 무조건 해. 우대를 어떤 걸 하냐고요. 지금 형님들이 봤을 때. 다섯 명을 우대해요. 그래서 맨날 신규한테만 뿌려주잖아. 그럼 왜 그러냐. 맞잖아, 당연히. 지금 주문량 봤죠? 주문량이 피자로 보면 돼요. 여덟 조각이야. 무조건. 지금, 지금 여덟 조각이야. 잘하는 놈을 우대하면 잘하는 놈이 한 조각만 먹어야 되는데 두세 조각 막 네 조각까지 먹을 수 있어. 그러면 바보는 한 조각, 한 조각도 제대로 못 먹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주문량은 정해져 있어. 피자 크기처럼 아까 제가 뉴스 보여드렸죠. 이천이백만에서 주문량 자체 콜량은 정해져 있어, 서로가. 근데 똘똘한 한 명보다 평범한 다섯 명을 원하니까 이 평범한 다섯 명이 떠나면 안 되잖아. 똘똘한 놈이 세, 세 조각 처먹으면 못 먹게 하는 거야. 근데 아니, 피자가 두 판, 세 판, 네 판, 다섯 판 있으면 세 조각을 먹던 얘가 다섯 조각을 먹던 그건 메로나 시절이에요. 크게 개의치를 않아요. 근데 지금처럼 주문량이 이제 더 이상 늘어날 수가 없어. 포화 상태야. 피자 한 판밖에 안 남았다고. 이 피자 한 판에서 어떻게든 나눠줘야 돼. 근데 신규 입은 오지게 많아. 똘똘한 놈이 두 조각만 먹어도 그 신규 다섯 명에서 한 조각으로 막 두 명이 나눠 먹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떠나지.
떠나지. 이게 우리가 일반 대행에서 콜 고르는 거라고 하면 이거를 그 콜락을 걸어버리던가 막 그렇게 해서 조절할 수도 있고, 에이아이로 하는 거면 에이아이 자체 내에서 어, 이 새끼 이거 몇 개 치고 금액 얼마 올라가네? 다 분명히 제가 봤을 때 내피셜이지만 있을 거야. 요 똘똘한 놈이 다 처먹네 피자. 야, 이, 이 새끼 주지 마. 줄, 그러면 줄, 피자 어떤 거죠? 지, 지난번, 지난주에 샀던 피자, 썩은 피자 있잖아. 그 똥콜. 썩은, 뭐, 오래된 피자. 곰팡이 막 쓴 거. 그거 줘, 던져줘. 너 이거라도 먹을래? 우리가 그걸 거절해. 그러면 안 들어와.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지금은. 똥콜이 썩은 피자, 곰팡이 쓴 거. 새 피자는 정해져 있어. 주문량은 정해져 있다고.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주문량 <laughs> 개수는 정해져 있는데, 신규가 무분별하게 많고 일 못하는 신규한테는 한, 한 조각이라도 줘야지만 얘가 일을 해. 근데 잘하는 놈이 두세 조각 처먹으면 떠날 거 아니야. 계속 먹어버리면. 그러니까 얘한테 안 넣어준다고. 아니면 썩은 피자를 주던가. 그래서 최저시급 콜라 건다고요. 신규 버프는 일부러 신규한테 맛을 보게끔. 피자가 딱 왔는데 한 입이라도 먹어봐야 와 이거 맛있다 해서 먹지. 피자를 딱 왔는데 한 보기만 했어. 뭐 피자 무슨 맛일까? 에휴 그냥 저 피자 안 먹을래. 그런 떠나는 사람도 많을 거 아니야. 결국에 호객행위로 수익인증 바이럴 이런 호객행위로 우리 피자 한번 먹어봐 해서 끌고 왔는데 먹지도 못하고 나가. 그 사람 다시는 안 와. 일단 이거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똘똘하고 잘하는 라이더보다는 평범한 다섯 명의 라이더를 더 원해서 시급 락을 건다. 그러면 제가 이걸 좀 빠뜨린 것 같은데 좀 더 자세하게 할게요. 그래서 플랫폼의 방향이 이거고요. 이게 형님들 이건 보세요. 제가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사천오백 원이고 칠천삼백삼십팔 원인데 이게 단콜로 가면 칠천삼백삼십팔 원이잖아요. 근데 얘랑 묶어버리는 순간 이천육백 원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원래 제가 예전부터 말했는데 옛날에는 장거리가 무조건 좋았어요. 왜? 여기서 여기가 육천 원이라고 쳐봐요. 육천 원이라고 쳐봐. 근데 여기서 여기도 육천 원이야. 그러면 이거 두 개 완료 치는데 빠르고 중복거리를 제외를 안 하니까 개꿀인 거야. 아니 지금 그러니까 지금 금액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시입니다. 예시. 이거 금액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시예요. 옛날엔 저는 그래도 장타를 이런 식으로 많이 갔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 예시에 예시. 그러니까 그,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예시가 옛날에 이렇게 해서 육천 원, 이렇게 해서 육천 원, 만 이천 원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이렇게 해서 육천 원, 이렇게 해서 이천 원, 팔천 원이야. 이렇게 해서 육천 원, 이렇게 해서 팔천 원이야. 여기 끝에 것만 금액을 줘. 이천 원.
팔천 얼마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요즘에는 어떻게 가는 게 좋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를 빼. 이렇게 들어온 것들은 중복거리가 엄청나게 슈킹을 하기 때문에 하나를 빼고 차라리 여기서 뭐 여기를 가던가 아니면 그 다음 콜로 묶어 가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뭐, 뭐 이렇게 가던가 해서 요렇게, 이게 더 이득이라니까요. 방, 방금 전 보여드린 이거는 그러면 누구 라이더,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요. 사천오백칠십팔 원이고 칠천삼백삼십팔 원 이대로 줘버리면 이거 묶어가는 게 무조건 개꿀이지. 근데 여기서 칠천삼백삼십팔 원을 이천육백 원으로 계산 같은 거리 빼버리니까 바꿨잖아요. 그런 걸 안 순간부터 중복거리가 제한다는 거 안 순간부터 뒤에 거를 취소해버려 그냥. 그럼 누군가는 칠천삼백삼십팔 원으로 가서 나 더 멀잖아 거리가. 그래서 같은 라이더한테도 좋고 우리한테도 좋은 거야. 계산할 때도. 여기 오고 여기 나, 넘어가는 콜을 타야지 돈을 더 벌지. 이걸 같은 거리 이거를 묶어가겠다고 해서 가서 이 달러를 뺀다? 내가 내 시급도 떨어져. 성실함이 중요하다. 이거를 어떻게 보면 되냐면요. 성, 이거 이 자체 단어 말은 저도 너무 제일 베스트라고 합니다. 근데 배달비가 내려가고 뭐 일 달러 뭐 달러 떨어지는데도 그냥 시간 녹이면 된다. 성실하면 된다. 이런 단어가 붙는 순간 진짜 바본 거야, 이 사람은. 이거 배달비가 내려가고 떨어질 때 그때는 이거를 못 떨어지게 하고 어, 나서서 뭐 이렇게 뭐 방어하려고 하고 이런 노력을 해야지. 성실함이 중요하다라는 건 뭘, 뭘 전제로 말하냐면요. 게으른 사람, 뭐 노는 사람 이런 것보다 성실함이 중요하다. 이, 이 내용에서 말을 하는 거지. 단가는 무한정 내려가는데 이거 시간 다 녹이는 게 성실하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 진짜 바보야.